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고장난 시계 개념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연습 문제 한번 볼게요. 사 일에 사 분씩 빨라지는 시계가 있습니다. 이 시계를 오늘 오전 여섯 시에 정확하게 맞춰 놓았다면 십 일 뒤 오전 여섯 시에 이 시계가 가리키는 시각은 오전 몇 시 몇 분 몇 초일까요? 풀이해볼게요. 어떤 이 시계가 있어요. 이 시계가 사 일에 사 분씩 빨라집니다. 그러면 오늘 오전 여섯 시에 시계를 맞춰 놓았다면 십 일 뒤 이 시계가 가리키는 시각은 오전 몇 시 몇 분 몇 초일까요? 자, 풀이를 해본다면 첫 번째로는 하루에, 즉 일 일에 몇 분이 빨라지는지, 사 일에 사 분이니 사 나누기 사는 일. 그래서 일 일에는 일 분이 빨라집니다. 그럼 뭐 이 일에는 이 분, 뭐 이렇게 내려와서 뭐 사, 그래서 사 일에는 사 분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방법도 한번 알아볼게요. 두 번째, 십 일에는 몇 분이 빨라질까? 일 일에 일 분, 사 일에 사 분이니 십 일에는 당연히 십 분이겠죠. 왜냐? 일마다 분도 똑같으니까. 그래서 오전 여섯 시에 시계를 정확하게 맞췄다면 원래 보통 시계라면 오전 여섯 시에 해야 돼. 오전 여섯 시에 딱 와야 되죠. 하지만 십 분이 늘어나니까 오전 여섯 시 십 분이 되겠죠. 따라서 답은 오전 여섯 시 십 분입니다. 끝!